이번 영상은 영어 소설을 쉽게 읽는 방법을 알려주기 위해 만들었습니다. 영어 책 읽기 어렵다고요? 영어가 서툴러 감히 시도도 하지 못하는 분들에게 지금까지 영어책 200여 권 읽고 터득한 영어책 읽기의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동영상을 보신 후에 영어책 읽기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이 요령을 알면 누구나 영어 소설을 쉽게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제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가 독서에 본격적으로 빠진 것은 대학에 들어가서부터입니다. 중고등학교 시절에는 학교 공부하랴, 대학 시험 준비하랴 독서할 시간이 별로 없었습니다. 간혹 1년에 한두 권 베스트셀러 읽었을 정도였습니다. 그러자 대학에 들어가니 마음의 여유가 생기고 시간도 많아졌습니다. 대부분 대학에 들어오면 고삐 풀린 망아지 모냥, 고등학교 때 금지되었던 것들을 즐기고 있을 때였습니다. 다방에 가고 술집도 가고 당구장 가서 몇 시간씩 당구도 치곤 하였습니다. 특히 술집도 자유롭게 드는 것이 아주 즐거웠습니다. 그러나 그때 당시 대학 생활은 아주 낭만적이지는 않았습니다. 1960년대 대학 시절은 참으로 암울하였습니다. 매년 데모가 그치지 않았고 그때마다 휴교령이 내려 대학은 매년 3, 4개월씩 문을 닫았습니다. 아무것도 할 일 없이 허송생활할 때가 많았습니다. 학교에 가지 못하니 매일 어떻게 시간 보내나가 고민이었습니다. 그때 서울에는 음악 감상실이 몇 군데 있었습니다. 세시봉, 디셴에 같이 팝송만 틀어주는 곳도 있었고 아폴로, 르네상스 같이 고전 음악만 틀어주는 곳도 있었습니다. 그곳에 가서 차 한잔 시켜놓고 하루 종일 있을 때가 많았습니다. 처음 대학 1학년 때는 강의 시간 사이에 두세 시간 여유가 있었는데 특별히 할 일이 없었습니다. 친구도 별로 없어 외로울 때였죠. 나는 시간을 보내기 위하여 대학 도서관에 가서 책을 읽곤 하였습니다. 다음 강의 시간까지 한두 시간 정도 여유가 있어 책을 읽기로 시간 보내기가 좋았습니다. 그때 읽은 책은 주로 문학 서적들이었습니다. 그때 도서관에는 엄청나게 책들이 많았습니다. 아무 책이나 닥치는 대로 읽었습니다. 대학 다니는 동안 수백 권 읽었을 것이라고 기억합니다. 그때처럼 독서에 푹 빠진 적이 없었습니다. 학교에서 집까지 도보로 1시간 걸렸는데 학교에서 집까지 걸어가며 곳곳에 있는 서점에 들려 읽고 싶은 책 한 권을 선택하여 조금씩 읽다 보면 집에 도착할 때까지 책 한 권을 거의 다 읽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때는 책 한 권 살 여유도 없었습니다. 독서 동아리를 만들어 이웃 여자 대학생들과 책에 대해 열띤 토론도 하곤 하였죠. 내가 책을 좋아한다는 것을 안 친구들이 생일만 되면 문학 전집 등을 선물하였습니다. 많은 책을 읽은 덕분에 훗날 소설 쓰는데 많은 밑거름이 되었죠. 웬만한 유명 작가 중에 책 많이 읽지 않은 작가가 없습니다. 책 속에 지식뿐 아니라 지혜가 있고 영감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가 경험하지 못한 것들을 책 속에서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대학 졸업하고 군대 갔다 오고 직장 생활, 결혼 생활하면서 책 읽기는 더 이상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1년에 책 한 권 읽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미국 유학 시절에는 전공 분야 책 읽기에 바빠 다른 책은 읽을 시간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자녀들 대학 보내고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기자 책 읽기를 다시 시작하였습니다. 주로 문학 소설을 읽었습니다. 서점에서 구입하거나 도서관에서 빌렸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곳은 LA에서 남쪽으로 자동차로 30분 거리에 위치한 오렌지 카운티라는 곳인데 원래 중상류층 백인들이 거주하던 곳입니다. 그러자 차츰 한국인들과 아시안들이 이곳으로 이주하였습니다. 기후도 좋고 범죄율도 낮을 뿐 아니라 특히 교육 환경이 아주 좋아 자녀 교육시키기에는 아주 적합한 곳이죠. 미국에는 각 시마다 도서관이 있어 책들을 무료로 대여 해주고 있습니다. 내가 살고 있는 이곳에는 한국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어서 도서관에 는 한국 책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나는 일주일에 한두 권씩 빌려 꾸준히 책을 빌려 읽었습니다. 그리고 도서관에 없는 책들은 한국인 서점에 가서 구입하곤 하였습니다. 그런데 한인 작가가 쓴 책은 읽기 쉽고 감동적인 것들이 많아 좋았는데 번역 소설은 세계적인 베스트셀러라도 읽기에 불편하였습니다. 줄거리 이해하는데도 시간도 많이 걸리고 번역된 문장도 깔끔하지 않아 이해하기에 어려웠습니다. 그래서 번역책은 잘 읽지를 않았습니다. 지금은 번역 문학이 발달되어 거의 원작에 가깝게 번역되었지만 그때는 출판사가 전문 번역가에게는 돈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경험 없는 대학생들을 고용해 벼락치기로 출판한다는 친구의 이야기를 듣고 더 이상 번역물은 읽지 않았습니다. 그 후 유명한 작가의 책의 원작을 직접 읽기로 하였습니다. 그러나 영어도 서툰데 어떻게 영어 책을 읽을 수 있을까 두렵기도 하고 엄두도 못 냈습니다. 영어로 된 책은 내 전공 분야에 관한 것만 읽었지 일반 서적은 잘 읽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나 한번 도전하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영어가 서툴러도 그 어려운 유학 생활을 마쳤는데 무엇을 못하겠느냐. 일종의 오기 같은 것이었습니다. 요즘 한국의 젊은 대학생들은 영어가 어느 정도 능숙하지만 그때 당시 저를 포함해 유학생들은 영어가 서툴러 영어 소설을 잘 읽지 않았습니다. 내가 처음 읽은 책은 시드니 셀돈의 추리소설이었습니다. 제목은 생각나지 않지만 참 흥미로운 책이었습니다. 시드니 셀던은 이 시대의 뛰어난 작가로 그의 작품들은 전 세계적으로 수백만 권이 팔렸고 영화로도 많이 제작되었죠. 그리고 그의 작품은 다소 영어가 쉬워 이해하기 그렇게 어렵지가 않았습니다. 문장도 복잡하지 않고 간결하였습니다. 그러나 첫날 그의 소설 30페이지 읽는데 3시간이나 걸렸습니다. 읽기는 쉬웠지만 첫 페이지부터 모르는 단어 투성이었습니다. 일일이 모르는 단어를 구글 번역기로 번역하면서 끈기 있게 읽었습니다. 그의 책 300페이지 읽는데 3주나 걸렸습니다. 미국 사람들이 보통 책 한 권 읽는데 9시간 걸리는 것을 3주나 걸렸으니 내가 보기에도 한심하였죠. 그러나 책 내용이 아주 흥미가 있어 그렇게 지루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하루도 안 빠지고 하루에 3시간씩 책을 규칙적으로 읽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나도 모르게 독서 중독에 걸려버렸습니다. 하루에도 책을 읽지 않으면 무언가 허전하고 안정이 안 되었습니다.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자 책 읽는 속도도 빨라졌습니다. 모르는 단어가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같은 단어가 반복되어 나오는 경우가 많아 책 후반에 가서는 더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1년이 지나자 3주 걸렸던 책 읽는 시간이 2주 걸리고 2년이 지나자 1주 내지 열흘 걸렸습니다. 책 읽는 속도는 책에 따라 달랐습니다. 영어 단어가 쉬운 책은 3, 4일 걸리는 것도 있지만 어떤 책은 3주 걸릴 때도 있었습니다. 책 읽는 것이 힘든 경우는 모르는 단어가 많아서가 아니라 책 내용에 속어와 신조어가 많아서입니다. 어떤 것은 번역이 잘 되지만 어떤 속어는 구글 번역기에도 나와 있지도 않았습니다. 예를 들면 식당에 가면 남자 웨이터가 단골 손님에게 묻습니다. What is your poison? Poison이라는 단어는 독약이라는 것인데 아무리 생각해도 어떤 뜻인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나중에 이웃집에 사는 미국 사람에게 물었습니다. 그는 곧바로 대답하였습니다. 그것은 친한 손님에게 무슨 술을 주문할 것이라는 뜻이라고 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신조어입니다. 그때 그때 유행되는 단어를 말합니다. 최근에 유행되는 신조어는 사전에도 없을 뿐더러 영어권에 있는 자녀들에게도 물어보아도 잘 알지 못하였습니다. 한국에서 젊은이들이 쓰는 신조어를 우리가 모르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신조어는 매일매일 만들어지기 때문에 그들과 같이 어울리지 않으면 이해할 수 없습니다. 신조어가 많이 나오는 곳은 코미디 프로그램입니다. 미국에 오래 살았어도 코미디에서 말하는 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이유는 최근 유행하는 신조어를 모르기 때문입니다. 미국 사람들과 자주 어울려야 하는데 한인이 많은 이곳은 우리 한국 사람들끼리 한국말만 사용하니 새로 유행하는 영어를 이해할 수가 없죠. 책 속에 나오는 신조어는 따로 적어 놓았다가 자녀나 자라는 미국 젊은이에게 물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신조어는 실제 생활에서 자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애써 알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대부분의 영어 단어는 한 가지 뜻만 있는 경우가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duck이라는 단어는 보통 오리라는 뜻이지만 다른 뜻으로는 요강, 회피하다는 뜻도 있습니다. 앞뒤 문장을 봐서 적절한 뜻을 적용해야지 무조건 오리라고 번역하면 그 문장을 잘못 이해할 수 있죠. 어떤 책들은 문법을 무시하고 작가 스타일로 문장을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주어, 동사, 형용사, 부사의 순서를 바꾸어가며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에도 사투리가 있습니다. 동부에 사는 사람이 텍사스 사투리를 이해하지 못할 경우가 있습니다. 마치 서울 사람이 제주도 사투리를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와 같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작가 존 스타인벡의 분노의 포도를 읽을 때 농민들의 지방 사투리가 자주 나와 책 읽는데 애를 먹었습니다.
그러면 영어 원작 소설을 읽으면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첫째, 영어 실력이 향상됩니다. 영어를 따로 학교나 학원 가서 공부하는 것보다 책을 통해서 배우는 것이 더 실용적입니다. 책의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나오는 단어를 배우기 때문에 지금까지 단어만 달달 외웠던 것보다 더 유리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 어떤 단어를 사용하는가를 알게 되고 실제 미국 사람과 대화할 때 어떤 단어를 어떻게 사용할지 터득하게 됩니다. 특히 욕하는 단어가 여러 개 있는데 상황에 따라 욕하는 단어가 다 다를 있습니다. 친구끼리 쓰는 욕, 아이들에게 쓰는 욕, 어른에게 쓰는 욕, 각각 욕의 뉘앙스가 다릅니다. 둘째, 영어 원본이 번역본보다 더 확실하게 감동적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외국의 어느 작가가 노벨문학상 받거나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하면 출판사마다 벼락치기로 번역해서 출판하기 때문에 번역이 제대로 되었겠습니까? 영어 원본을 읽으면 진짜 작품 가치를 알게 됩니다. 대학 시절 한국어로 번역된 어니스트 헤밍웨이의 무기여 잘 있거라를 읽었을 때는 별로 감동을 느끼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훗날 그의 영어 원본을 읽었을 때 참 훌륭한 작품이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셋째로 직접 경험하지 못한 것들을 알게 되고 소설 속에 등장하는 사람들의 심리, 성격, 생각, 철학 등을 올바르게 이해할 수 있을 뿐더러 사회 분위기, 환경 제도 등을 쉽게 배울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미국 법률 제도, 재판 과정, 변호사의 변호 내용을 잘 몰라도 책을 통해 경험할 수 있습니다. 미국의 대부분 추리소설들은 변호사의 법적 투쟁, 재판 과정들이 많이 나옵니다. 변호사들이 어떻게 사건을 풀어가는 장면은 때로는 스릴을 느낍니다. 넷째, 특히 노년에 책 읽는 것은 치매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매일 생소한 단어 외우는데 뇌를 쓰기 때문에 치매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노인들에게 가장 위험한 치매를 방지하기 위해서 책 읽는 것만큼 좋은 방법이 없습니다. 노년이 되면 눈이 나빠 책을 읽을 수 없다는 것은 일종의 핑계입니다. 저는 본격적으로 영어 소설을 읽기 시작한 때는 내 나이 70세부터였습니다. 요새는 100세 시대라 70세는 옛날의 60세와 같이 건강합니다. 어떤 노인들은 글자가 작고 눈이 안 좋아 읽기 힘들다고 합니다. 그러나 신문 읽을 수 있는 정도의 능력이 있으면 얼마든지 책을 읽을 수 있습니다. 다행히 미국 책들 가운데 같은 책인데 활자가 큰 책도 있습니다. 책을 노인들이 잘 볼 수 있게 큰 글자로 인쇄하였죠. 그리고 요새는 글자를 크게 보는 안경 리딩 글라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젊은이들에게 영어 소설 읽는 것은 미래를 위한 투자입니다. 은퇴 후에 별로 할 일 없을 때 그동안 배우고 읽었던 영어 소설을 다시 읽으면 심심치 않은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저는 영어 소설을 젊었을 때부터 시작하였으면 하고 후회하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어 소설 쉽게 읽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처음에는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추리소설을 선택하십시오. 고전은 딱딱하고 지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나친 문학적인 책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처음부터 유명한 책이라고 해서 무조건 읽으면 금세 싫증날 수 있고 책 읽는 것을 포기할 수 있습니다. 미국에는 유명한 추리 소설가들이 아주 많습니다. 에드가 알렌 포, 시드니 셀던, 존 그리셤, 제임스 패터슨, 데이비드 발다치 외의 베스트셀러 작가들이 수두룩합니다. 외국 작가로는 영국의 아가타 크리스티 여성 작가인데 웬만한 독서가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책을 선택하는 제일 좋은 방법은 그 책에 대한 조회수가 많은 것을 택하십시오. 내 경험으로는 조회수가 많지 않은 책은 읽다가 금세 싫증나고 더 이상 읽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책을 선택하기 전 작가의 프로필을 살펴보십시오. 어느 정도 책을 읽다 보면 어떤 작가가 나의 취향에 맞는지 알게 됩니다. 유명한 작가 스티브 킹 같은 작가는 다른 사람들은 좋아할지 모르지만 나에게는 맞지 않았습니다. 그의 소설에는 잔인한 장면들이 많이 나와 읽기에 불편하였습니다. 그리고 작가가 어떤 작품을 썼고 베스트셀러 작품이 어떤 것이 있는지 살펴보는 것이 좋습니다. 작가의 최신 작품보다 과거의 그의 베스트셀러 작품부터 먼저 읽을 것을 권장합니다. 둘째, 무슨 책이든 최소한 50페이지 읽고 더 이상 읽을지 그만둘지 결정하십시오. 대부분의 책은 대략 50페이지부터 흥미를 자아내게 합니다. 그러나 처음부터 어려운 단어가 나오고 서론이 길어지면 더 이상 안 읽는 것이 좋습니다. 어느 작가는 처음부터 독자의 관심을 끌도록 극적인 장면으로 시작하지만 추리소설은 중반쯤 가야 본격적인 장면으로 들어갑니다. 책의 절반쯤 읽었다면 끝까지 읽는 것이 좋습니다. 어떤 책은 마지막에 가서야 극적인 장면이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셋째, 책을 읽으면서 모르는 단어는 조그만 노트에 적어 두었다가 다음 페이지 읽을 때까지 외워두는 것이 좋습니다. 모르는 단어가 반복되어 나오기 때문에 외워두면 책 읽는 속도가 빨라질 수 있습니다. 속어나 신조어는 번역기를 보아도 잘 이해할 수 없다면 이해하려고 애쓰지 말고 그냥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읽는 작가가 속어, 신조어를 자주 쓴다면 그의 작품은 될 수 있으면 나중에 어느 정도 책 읽기가 익숙해졌을 때 읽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 신조어나 속어가 많은 책은 젊은이들은 좋아할지 모르지만 영어권이 아닌 외국인에게는 읽기가 쉽지 않습니다. 넷째, 책을 읽고 나서는 간단한 독후감을 적어두십시오. 그리고 읽었던 책들의 목록을 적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독후감과 목록은 다음 읽을 책을 선택할 때 도움이 됩니다. 어떤 때는 중복해서 읽을 경우가 있기 때문입니다. 독후감은 훗날 다른 사람에게 책에 대하여 말할 때 크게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영어 자막이 있는 드라마, 영화를 보면서 이런 장면은 이렇게 영어로 표현하는구나를 눈여겨보도록 하십시오. 영어 공부도 되지만 책 읽는데도 도움이 됩니다. 될 수 있으면 최신 미국 드라마나 영화를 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나 번역된 자막의 단어를 무조건 외우기보다 자막이 나오는 장면을 연상하면서 외우는 것이 좋습니다. 요새 유튜브 드라마나 영화에는 최근에 많이 사용하는 신조어가 자주 나오기 때문에 자꾸 반복해서 익히면 나중에는 저절로 외워집니다.
마지막으로 중도에 포기하지 마십시오. 처음에는 힘들고 지루하게 느낄지 모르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책 읽는 속도도 빨라지고 책 읽기에 흥미를 느끼게 됩니다. 책 읽기를 습관화하십시오. 저는 매일 오후 4시부터 1시간 읽고 저녁 식사 후 저녁 6시부터 2시간 내지 3시간 시간을 정해놓고 매일 읽었습니다. 책 읽는 시간이 즐겁고 행복하였습니다. 등산이나 골프 같은 취미 생활은 시간과 돈이 들어가지만 책 읽는 것은 돈이 별로 들지 않습니다. 지금은 많은 외국 도서들이 한국어로 번역되었지만 정말 작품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영어로 된 원어를 읽는 것이 좋습니다. 도전하십시오. 아무리 나이가 들었다고 해도 3년만 꾸준히 노력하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노후에는 독서보다 더 좋은 취미생활은 없습니다. 이제 TV, 유튜브, 컴퓨터 보는 시간 줄이시고 영어책 읽는 것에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내가 읽었던 책 중에서 재미있었고 감동을 주었던 작품들을 몇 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작품을 길게 설명드릴 수는 없고 작가와 작품만 소개하고 나중에 다른 영상에서 다른 작품들을 소개하여 드리겠습니다. 미리 설명을 듣는 것보다 직접 작품을 읽는 것이 더 감동이 될 것입니다. 미리 줄거리를 알고 결말 부분을 알게 되면 재미가 없어집니다. 먼저 소개할 작가는 존 그리샴, 시드니 셀던입니다. 두 작가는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작가입니다. 베스트셀러도 많고 많은 작품들이 전 세계에서 번역되었고 영화로도 만들어졌습니다. 먼저 존 그리샴 책 중 소개드릴 작품들은 The Firm, Street Lawyer, Client, The Last Juror입니다. 그 외에도 수많은 작품들이 있지만 처음 영어책 읽는 분들에게 읽기가 좀 수월하고 재미도 있습니다. 다음은 시드니 셀던입니다. 그는 2007년에 작고하였지만 그의 작품들은 여전히 인기가 좋습니다. 그리고 다른 작품보다 읽기 쉽고 한번 책을 잡으면 놓고 싶지 않을 정도로 이야기를 잘 끌어갈 뿐더러 읽고 나서는 저절로 감탄사가 나옵니다. 제가 읽은 책 중 그의 작품이 제일 많습니다. 그중 가장 재미있게 읽은 작품은 The Master Game, The Other Side of Midnight입니다. 다음으로는 영국의 유명한 여성 작가로는 아가사 크리스티를 추천합니다. 추리소설을 좋아하는 사람들 중에 그녀의 작품을 안 읽은 사람이 없었을 정도로 아주 유명합니다. 그녀의 작품을 많이 읽었는데 모두 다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작품은 The Murder of Roger Ackroyd, Murder on the Orient Express, ABC Murder, And There Were None입니다. 한 가지 말씀드릴 것은 미국 작가와 영국 작가의 영어가 좀 다릅니다. 우리는 미국식 영어를 배웠기 때문에 영국 작가의 작품을 읽을 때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읽다 보면 영국식 영어도 익숙해집니다. 다음은 일본 작가 히가시노 게이코입니다. 처음에는 그의 이름이 생숭해 별 기대를 하지 않았지만 그의 작품들을 읽고 나서 아주 감탄하였습니다. 그의 독특한 스토리 전개는 아주 뛰어납니다. 그리고 같은 동양권 문화라 이해도 빠르고 공감하는 분야가 많습니다. 미국에는 영어로 번역된 일본 책들이 아주 많습니다.
일본은 오래전부터 정부에서 번역 문화를 지원하였기 때문에 일본 책들이 많이 영어로 출판되었죠. 특히 추리소설 분야에서 재미있는 책들이 많이 있습니다. 히가시노 게이코의 대표적 작품으로는 Salvation on Saint Malice, Devotion on Suspect X가 유명합니다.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절대 실망하지 않을 겁니다. 그 외 일본 작가 중 마츠오 카리노의 그로테스크와 The Goddess Chronicle가 읽는데 아주 재미있습니다. 다음으로 데이빗 벌닥시 작가입니다. 그의 책들이 많이 출판되었지만 재미없는 책도 많이 있습니다. 그중 유명한 작품은 Memory Man과 The Fix입니다. 특히 Memory Man은 모든 것을 기억하는 남자로 한국어로 번역되었는데 그의 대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조회수 많았던 작가 중 테일러 젠킨스 리드의 The Seven Husbands by Evelyn Hugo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아주 독특한 작품인데 유명한 미모의 배우가 7번의 결혼 생활과 화려한 영화계에서 겪은 어두운 단면을 보여준 감동적인 작품입니다. 그리고 많은 조회수를 가진 알렉스 마실라이즈의 The Silent Patient도 읽어볼 만한 작품입니다. 그 외 고전 문학 작품으로 어네스트 헤밍웨이의 무기여 잘 있거라가 있는데 바다와 노인으로 노벨 문학상 받은 그의 책은 그리 간결하고 역동적입니다. 게리 쿠퍼와 잉그리드 버그만이 나오는 무기여 잘 있거라는 영화도 감동적이지만 책을 읽으면 더욱 생동감이 납니다. 게리 쿠퍼와 어네스트 헤밍웨이는 서로 친한 친구 사이입니다. 그리고 한국을 배경으로 쓴 미국 작가가 있습니다. 바로 리사 씨의 Island of Sea Woman라는 책입니다. 그녀는 제주도에 4년 동안 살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 이야기를 나누고 직접 세밀히 조사하였습니다. 소설 중에 제주도 4.3 사태를 묘사하였는데 아주 객관적이고 세밀하게 잘 그려냈습니다. 두 해녀의 3대에 걸친 애증과 우정을 그린 낭만적인 소설입니다. 다음은 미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한국 작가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민진 작가를 소개합니다. 그녀는 어렸을 적 부모와 같이 이민와 예일 대학과 조지타운 대학을 나와 변호사 일을 하다가 작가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녀의 첫 작품 Free Food with Millionaire는 법조계의 비리, 어두운 면을 파헤쳐 출판하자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한국에서도 백만장자와 공짜 음식라는 이름으로 출판되었습니다. 그녀의 두 번째 작품 파친코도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영화로도 만들어졌습니다. 파친코는 그녀가 남편의 직장을 따라 일본에 4년 살면서 파친코를 저술하였는데 그녀는 그 소설을 쓰기 위해 또 자료 구입을 위해 수십 명을 만나 인터뷰도 많이 하였습니다. 나는 두 작품을 읽기도 하고 그녀가 여러 군데서 토론하는 것도 TV를 통해 들었습니다. 두 작품 다 흥미진진하고 훌륭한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좀 오래되었지만 이창래 작가의 영원한 이방인입니다. 그는 몇 권의 책을 출판하였지만 Native Speaker가 가장 읽을 만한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김운수 작가의 설계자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도서관에서 우연히 발견하였는데 꽤 흥미있었습니다. 한국 작가가 영어로 번역한 추리 소설입니다. 읽은 지 오래되었지만 그 내용이 아직도 머릿속에 남아 있습니다. 아직도 한국 작가들의 작품이 영어로 번역된 책이 많지 않고 가끔 이민 2세 젊은이들이 한국을 배경으로 또는 이민 생활의 정체성을 다룬 책들이 있지만 크게 잘 알려진 것은 없는 것 같습니다. 비평가로부터 호평받고 있지만 베스트셀러가 된 작품은 아직 찾아보지 못하였습니다. 이번에 한강이 노벨문학상을 받아 세계적 관심을 받았지만 그녀의 작품들이 대중성이 없어 그런지 미국에서는 잘 팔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한국도 번역 문화를 육성시켜 많은 작품들이 번역되었으면 합니다. 미국은 하루에도 수십 권의 책들이 출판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 각처에 인기 있는 작가들의 영어로 번역된 책들이 많이 읽히고 있습니다. 독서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한국 작가들의 작품만 읽을 것이 아니라 시야를 넓혀 미국을 비롯하여 유명한 작가들의 작품도 읽어보기를 바랍니다. 될 수 있으면 영어로 된 원본을 읽는 것이 더 감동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친구도 떨어져 나가고 건강도 나빠 여행도 가지 못할 경우 조용히 차를 마시며 책 읽는 것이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상으로 낭독을 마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글로 보답하겠습니다.